쇼츠로 보는 도덕경. 이천오백 년 전의 노자의 지혜. 제팔 장 상선약수. 상선약수는 도덕경에서 가장 유명하고 사랑받는 구절 중 하나로 물의 특성을 통해 이상적인 삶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선이란 무엇일까요? 노자는 그것을 물에서 찾았습니다. 상선약수 수선리 만물이 불쟁. 처중인지 소호 고기어도. 거선지 심선연 여선인. 언선신 정선치 사선능 동선시. 부유불쟁 고무우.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고 뭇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물러 있으니 그러므로 도에 가깝다. 거처는 좋은 땅을 택하고 마음은 깊은 연못처럼 고요하며 사귐은 인자하고 말은 진실하며 정치는 잘 다스리고 일은 능력껏 하며 행동은 때를 맞춘다. 오직 다투지 않기 때문에 허물이 없다. 물은 정말 놀라운 존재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우면서도 가장 강합니다. 바위도 뚫고 산도 깎지만 그 누구와도 다투지 않습니다. 항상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도 모든 생명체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물처럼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이 장에서 구체적으로 제시해줍니다. 물을 보세요. 항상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높은 곳을 차지하려 하지 않아요. 하지만 바로 그 물이 거대한 협곡을 만들고 문명을 일으킵니다. 물은 부드럽지만 바위도 뚫어버리죠. 이것이 바로 유약함의 힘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다투지 않는 데 있습니다. 물처럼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자기 역할을 다하는 것이죠. 남을 이기려 하지 않으니 아무도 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물이 가르치는 삶의 지혜입니다.